일. 기본 루프 매기 가장 쉬운 방법. 스카프를 반으로 접어요. 목에 걸고 한쪽 끝에 생긴 고리에 다른 끝을 넣어요. 길이만 살짝 조절하면 끝. 깔끔하고 어느 코디에나 잘 어울리는 기본 스타일. 이. 목 한 바퀴 돌리기. 스카프를 길게 펴서 목에 걸어요. 한쪽 끝을 목 뒤로 한 바퀴 돌려 앞으로 내려오게 해요. 양쪽 길이를 맞춰 정리해주세요. 캐주얼하면서 목을 따뜻하게 하는 스타일. 삼. French knot 유럽 스타일. 스카프를 반으로 접어서 목에 둘러요. 한쪽 끝을 고리에 넣고 나머지 끝은 반대쪽 방향에서 고리에 살짝 끼워 비틀어 모양을 만들어요. 고급스럽고 세련된 느낌. 사. 무심하게 일회 묶기. 스카프를 목에 걸고 양쪽 끝 중 한쪽을 살짝 묶어요. 묶은 매듭을 아래로 내려 자연스럽게 연출해요. 꾸안꾸 꾸민 듯 안 꾸민 듯 스타일. 오. 작은 리본 매듭. 짧은 스카프를 목에 둘러 앞에서 한번 묶어요. 양쪽 끝으로 리본 모양을 만들어 묶어주세요. 리본 크기를 조절하면 귀여운 느낌 완성. 화사하고 드레시한 코디에 좋아요.